다 소리 다 내는 거예요. 그렇죠? 예.
좋아요.
예. 예, 제가 얘기할 때는 예, 마, 말씀 안 하셔도 돼요. 알으셨죠?
알았어요.
하시지 말라니까요. 조용히 해주세요.
싫어요.
싫어요?
싫어요.
네. 하여튼간, 예. 자, 조용히 해주시고요. 네. 좋습니다.
좋아요.
아, 참나. <laughs> 이 누구, 누, 우리 또 하나님께서 또 이렇게 저랑 이렇게 또 대화를 하시나 봐요. 예. 자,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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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그러시죠?
손 치워요.
손 치워요?
네.
무슨 손?
왼손.
왼손?
네. 거기 만지면 안 돼.
만지면 안 돼?
네.
왼손? 여기 만지면 안 돼?
안 돼. 안 돼!
뭐 이거?
아야.
<laughs> 마이크?
왜 그래요? 손 치워.
알았다고. <laughs> 자, 자, 우리 마이크가 이상한, 아, 저,
손 치워! 만지면 안 된다고.
안 된다고?
네.
왜 안 돼요?
거기는 내 엉덩이야.
음. 엉덩이?
네.
<laughs> 이상한 마이크. 네.
떨어져.
뭘 또 떨어져?
냄새나.
냄새?
이 냄새.
할 수 없어. 그냥 참으세요. 예.
두 개 씌워져.
두 개?
네.
오, 됐어요, 됐어.
오 대.
자, 조용히 하시고. 음, 전화 왔다고?
전화, 전화. 네.
음, 음. 여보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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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laughs> 아니, 갑자기 왜 또 전화 오셨습니까? 아, 누구세요?
여기요.
응.
짜장면 시켜 먹으세요.
짜장면 시켜 뭐라고요?
네.
지금 여기 교회예요.
거기는 먹지 않아?
아니, 먹는데요. 자, 지금 제가 공연을 해야 되니까.
잠깐요.
왜요?
거기 어디요?
여기요?
네.
아, 여기 너무나 유명한 성민중앙교회예요.
어이, 좋은 교회지?
좋은 교회죠? <laughs> 예.
네네. 목사님.
목사님, 왜요? 어.
잘생겼어.
잘생겼어요?
네.
<laughs> 어, 여기 잘하시나 봐요. 예, 좋아요. 자, 성민교회
성민교회. 네. 저도 다니고 싶어요.
다니고 싶어요?
네.
오, 예. 여기 왜 다니고 싶어요?
은혜가, 주, 은혜가 충만한 교회.
예?
은혜가 충만한 교회.
은혜가 충만한 교회요?
네네.
아, 그러세요?
네.
여기 꼭 오세요. 내일, 내일 오시면 돼요.
내일 왜요?
내일 주일이니까요.
나 배달해야 되는데.
배달이요?
네.
아, 그, 그, 아, 그래도 오셔도, 예, 여기 오시면 너무너무 은혜가 충만하고 너무너무 아름다운 교회입니다.
아, 그러세요?
예, 예, 예. 꼭 오세요.
네네.
알겠습니다.
네네.
어.
누구야?
누구냐고?
누구야?
누구냐고?
네.
아, 여기 나라고?
나야? 네.
<laughs> 조용히, 야, 조용히 해주세요.
네.
자, 끊어주세요.
네.
끊어주세요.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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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아야.
<laughs> 네, 조용히 해주세요.
비싼 거야.
네. 자, 오늘 여기 성민, 그 중앙 성민교회 알아.
손 치워.
<laughs> 네, 성민중앙교회 여기 제가 또 꼭 다니고 싶은 우리 또 아주머니를 제가 이제 전도를 했어요. 꼭 한번 같이 오고 싶다고 그래갖고 제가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박수로 맞아주세요. 자, 똑바로 앉고, 어.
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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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
응? 손? 응, 응. 네.
이쪽 손.
됐죠?
오케이. <laughs> 여기가 그 유명한 성림교회? 성림중앙교회?
성민중앙교회
우하, 드디어 왔네. 드디어 왔어. 나 여기 다니고 싶어.
다니고 싶죠?
네.
응.
왜 다니고 싶은지 알아?
왜 그런데요?
목사님, 소문났어.
응.
소문났어.
소문났어?
말씀도 좋고 맛있는 거 잘 사준대.
말씀도 좋고 <laughs> 맛있는 것도 잘 사주고.
아하.
<laughs> 어.
아이고, 목사님 돈 많게 생겼어요.
아니야, 아니. 은혜가 많, 은혜가 많게 이렇게 잘생겼다 그래야지.
사실은 얼굴 보러 왔어.
응. <laughs> 응.
제가요, 혼자 살아요.
혼자 살아.
저한테 은혜를 주세요.
응. 알았어요. 예.
다리 좀 모아줘.
알았다. <laughs> 자, 됐죠? 응.
잘해.
응, 알았다.
아이고, 내가 목사님 때문에 돈 좀 썼어.
돈 좀?
돈.
무슨 돈을 써요? 옷 샀어요?
야, 이거 장난 거잖아. 옷 좀 바꿔주라.
<laughs> 좀 아, 옷은 아니고, 어. 그럼 뭐 어디에다 돈 썼어요?
돈?
응.
머리에다 썼어. 내가 오늘 여기 온다고 파마를 했어.
응. 파마.
비싼 파마야. 이런 거가 처, 이런 파마 처음 보죠? 절대 안 풀어줘. <laughs> 평생 가. <laughs> 소개시켜줄게요. <laughs> 아이고, 아이, 진짜 좋다.
좋아?
어, 여기 중앙성림교회 너무 좋아.
너무 좋죠?
네, 아이고, 우리 성도님들, Hello. 손 좀 흔들어줘.
<laughs> 예.
누가 소리 질렀어?
응.
아이고, 맛있는 거 사 먹어요. 돈 있으면. <laughs>
<laughs> 자, 좋아요. 예. 자, 음.
나도 한번 여기 와서 노래 한번 할까?
음. 노래 잘해요?
잘 못해.
아, 일단 먼저 소개 좀 한번 해주시죠.
소개? 응. 자야 자야 영자야, 하나님 음성을 듣고 교회 다녔고. <laughs> 내 이름 영자예요. 네, 영자.
영자! 예. 네. 영자가, 영자같이 생겼죠? <laughs>
자, 어, 좋아요.
아이고, 그래. 우리 진짜 우리 교회 나오면 얼마나 마음이 편해. 나도 편해요. 이런 교회 나오면, 아이고, 우리 총장님, 아이고, 총장님, 음, 고생이 많아요. 특히 우리, 예, 박중희 우리 교수님 너무 애써. 아이고, 맨날 톡와도 얘는 대답도 안 해. 응? 아이고, 대답 좀 잘해. <laughs> 뭘 바빠, 내가 다 알거든.
바빠서 그렇죠. <laughs> 너는
맨날 딴짓하면서
뭘 더 딴짓해요. <laughs> 자, 아, 그만하시고. 어, 자, 무슨 노래 준비했어요?
아, 찬양을 해야지, 교회 왔으면. 그치요? 예. 아이고, 우리 제가 우리 어, 예수님 음성 듣고 내가 은혜 받고 구원 받았으니까 예수님, 응, 예, 그래요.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할게요. 예, 그냥 은혜롭게, 은혜롭게 들어주세요.
예.
좋았어요. 어, 너도 잘해.
알았는군요.
너 노래 못하잖아.
잘해요.
자, 음악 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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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큐. 아이, 승질나. <laughs> 뭐 하는겨? <laughs> 아이고,
응.
제가 뭐, 노래 못해요. 성가대도 잘렸어. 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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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이 세상 복이라 바꿀 수 없네. 죽을 내 대신 돌아가신 주 그만 사랑 잊지 못해. 세상 즐거움 다 버리고 세상 자랑 다 버렸네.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예수밖에는 없네.
이 절도 할까? 같이 하자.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이 세상 명예와
바꿀 수 없네. 이전에 즐기던 세상 일도 세상 즐거움 다 버리고 세상 자랑 다 아야 버렸네. 아야 주 예수보다 더 것은 없네.
귀한
예수 예수밖에는 없네.
박수! 박수! Thank you. 하나님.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이 세상 행복과 바꿀 수 없네.
유혹과 등이 몰려와도
주 섬기는 내가 경치 못해.
세상 즐거움
다 버리고 세상 자랑 없네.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예수밖에는 예수 밖에는, 예수 밖에는 없네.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아이고, 잘 들었어요? 그래요. 우리한테는 예수님밖에 없잖아요. 우리를 구원해 주셨으니 우리 영원토록 예수님과 같이 손잡고 친구처럼 영원히 영원히 우리 천국의 꿈을 꾸면서 살아요. 힘들었죠? 코로나 때문에 목사님도 힘들 거야. 내가 알아. 그래도 맛있는 거 사줄 거죠?
아멘.
그래요. 오늘 즐거운 시간 되시고요. 나중에 또 만나요. 내 이름이 누구? 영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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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자. 저 들어가요. <laughs>
감사합니다. 네.